안녕하십니까. 일월 팔일 화요일 외교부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강경화 외교부 장관은 일월 구일 수요일 십육 시부터 작년 외교부에 새로 들어온 사무관들을 대상으로 환영 행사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이 환영 행사에는 외교관 후보자 과정을 수료하고 신규 임용된 직원과 다른 부처에서 근무를 하다가 작년 공개 모집을 통해 외교부로 전입한 직원들이 참석합니다. 이상입니다. 질문 받겠습니다. 네, 천지일보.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방중 이유에 대해서 그 외교부는 어떻게 분석하시는지랑 그 미국과 중국 등과 관련한 공유가 있었는지 먼저 여쭤보겠습니다.
미국하고 어디요?
중국이요.
네. 그 이번 그 정부는 김정은 위원장과 시진핑, 시진핑 주석 간 회동 등 북중 간 정상 간 또 고위급 간의 교류가 완전한 비핵화와 한반도의 항구적 평화 정착에 기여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정부로서는 남북, 북중, 북미 간 교류와 한반도 비핵화 협상이 상호 선순환하여 추진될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해 나가고자 합니다. 아, 아울러서 그 관련된 그 외교적 소통과 관련된 내용을 문의를 하셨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구체적인 내용을 확인해 드리기가 어렵다는 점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네, 조선비즈 윤희은 기자입니다. 그 노영민 주중대사가 복귀했는데 지금 북중 정상회담 진행되는 가운데 업무 공백에 대한 우려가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주중대사 임명될 때까지 이런 대리 업무는 어떻게 수행하며 또 업무 공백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좀 외교부에 생각하는 방안이 있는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공관장이 뭐 여러 이유로 해서, 어, 자리를 비울 경우에는 공관 차석이 대사 대리로서 공관을 그 이끄는 그런 역할을 담당을 하게 됩니다. 지금 주중대사관에는 그 많은 외교적인 경험을 갖춘 여러 직원들이 있기 때문에 그 필요한 외교 업무를 담당하는 데 부족함이 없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냥 눌러. 네, 됐습니다.
예, 저 헤럴드 경제 윤현종인데요.
네.
그 차기 주중대사 인선 시점이 언제쯤 될 거로 예상이 되시는지, 그리고 그 청와대 내부에 있는 외시 출신 비서관 분들이 좀 물망이 될 수도 있다는 분석이 있더라고요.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는지.
아, 두 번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들은 바가 없고요. 어, 그, 그 현재로서는 제가 그 지금 질문하신 내용에 대해서 뭐 들은 바가 없습니다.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차기 주중대사 일, 인선 일정.
그것도, 그것도, 그것도 물론 공석이 됐기 때문에 뭐, 어, 앞으로 인선이 이루어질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뭐 이 시점에 그게 언제쯤일 거다, 뭐 이미 뭐 시작을 했다 안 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추가해서 여쭤보는데요. 북중정상회담 이후에 우리 측 고위 인사의 뭐 중국이나 미국 측 접촉이라든지 외교적 일정이 좀 예정된 게 있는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뭐 그와 관련돼서 구체적으로 드릴 만한 그런 그 정보를 갖고 있지는 않지만 이런 주요한 외교적인 그런 어, 행사가 있은 직후에는 그 필요한들, 필요한 국가 간에 그 관련 국가 간에 필요한 정보를 공유하기 위한 여러 가지 교류가 있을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장 기자님.
네, 아이고. 그 강제 집행 관련해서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일단 그 일본의 고노 외무상이 우리 피해자 측이 이제 강제 집행을 추진하고 있는 데 대해서 피해가 발생하면 즉각 대처하겠다라고 이제 발언을 했는데 거기에 대한 외교부 입장이 있으신지랑요. 그다음에 일본 정부에서는 이제 그 한일 청구권 협정에 따라서 우리 정부에 이제 협의를 요청하기로 했다라는 이제 보도도 나오고 있는데 그에 대해서 혹시 입장을 전달받으시거나 대응 방안이 있으신지.
그 두 번째 질문을 먼저 말씀드리면 그와 관련된 어떤 요청을 받은 바는 아직은 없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질문과 관련해서요. 정부는 어, 강제징용 피해자들에 대한 대법원 판결 관련 사법부의 판단을 존중한다는 기본 입장 아래 대법원 판결 이후에 정부 내에서 관련 문제들을 다각도로 심도 있게 논의하여 왔습니다. 제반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하면서 관계부처 간 협의와 민간 전문가들과의 의견 수렴을 거쳐 대응 방안을 마련해 나갈 것입니다. 아, 강제징용 피해자들의 강제집행 신청과 관련해서 정부는 지난 일월 사일 한일 외교장관 간 전화통화 등의 계기에 우리 입장을 일본 측에 전달을 하고 일본 측의 신중한 대응을 지속적으로 촉구하고 있습니다.
관련 티에프에서 진전 사항은 혹시 없나요?
아, 그에 대해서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아, 말씀드릴 만한 내용이 없습니다. 또 질문 있으십니까? 네, 김영훈 기자님.
그 한미 워킹 그룹 회의 이번 주에 하기로 되어 있었던 걸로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됐나요?
아, 한미 워킹그룹 화상회의를 지금 할 순서인데요. 어, 미측의 여러 가지 사정이 지금 있고 해서 다음 주, 다음 주로 입, 그 날짜를 조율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또 질문, 네.
그 <clears throat> 강제징용 관련해서 일본이 즉각 대응책을 취하겠다. 부, 일본 기업이 불이익이 생기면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즉각 대응책이라고 하면 어떤 것으로 이제 예상하시는지 궁금하고요. 두 번째는 그 레이더 논란 관련해서 음, 일본 측에서는 한국 수입품에 대해 관세를 부과한다든지 하는 대응도 고려해야 한다 이런 목소리도 나오는데 외교부는 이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고 또 대응을 준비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그, 그 두 번째 질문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그 부분은 어, 여러 가지 더블유티오라든지 국제적인 규범 내에서의 그런 조치들을 강구하고 있다는 보도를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일본 측에서 나오는 보도를. 그래서 어, 그와 관련된 내용은 그런 보도를 저희가 어, 참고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 첫 번째 질문이 뭐였죠?
그 일본 측에서 이제 일본 기업이 불이익이 생기면 즉각 대응책을 취하겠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즉각 대응책이라 하면 어떤 걸로 예상하시는지.
아, 그 부분은 일본 측에 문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질문 있으십니까? 네, 추가 질문 없으시면 오늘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